자, VS토론 오래간만에 돌아왔습니다. 자, 새롭게 시작하는 VS토론, 치열하고 유쾌하고 즐거운 토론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토론 주제는요. 어, 만약에 <laughs> 유튜브를 열었다면 파급력을 지닌 크리에이터가 이분은 될 것 같다.
아, 네.
성경 인물들 중에. 먼저 강민욱 농객께서는 어떤 분을 추천하시는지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노아 선생님께서 만약에 유튜브를 하신다면은 굉장한 파급력을 좀 전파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김진원 농객께서는 누구를 추천하시죠?
저는 그는 나의 가사가 이제 다윗의 노래인데요. 저는 이제 다윗
어,
아,
선생님을 이제 준비했습니다. 다재다능한 능력이 있으셔서 굉장한 또 이제 좋은 유튜버가 되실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각자 추천하시는 두 분이 크리에이터로서 더 많은 파급력을 갖고 오실 것 같다라는
음,
음.
농객분들의 치열한 우리 VS 토론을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들어가면서 우리 두 분의 약력을 또 간단하게 좀 소개를 어, 해야겠죠. 우리 노아 선생님 어떤 분이신지 우리 강민욱 농객께서 간단하게 좀 소개를 해주시면.
저희 노아 선생님께서는 이제 성경 말씀에 보면은 당대 하나님께서 인정하신 유일한 완전한 자였습니다. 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제 명을 받아서 노아의 방주 여러분들 아실 텐데 방주를 진짜 오랜 시간 동안 직접 제작을 하신 분이었습니다. 네, 꾸준하셨고요.
방주 메이커스.
그렇습니다. 방주 메이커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홍수, 그 대홍수의 생존자이셨습니다. 네, 유명하시죠?
그러면 이어서 우리 다윗 선생님의 약력을 좀 간단하게 들어보도록. 예전에 한번 출연하시긴 하셨죠?
네.
그때 이제 전쟁을 나가러 간다면
이전 화를 좀 참고하시고요.
네.
그때랑 겹치지 않게 좀 간단한 약력을 다시.
네, 정말 간단히 준비해서 이제, 어, 이제 저희 다윗 선생님은, 다 유튜버는 이제
네.
네. <laughs>
유대지파 이사의 막내 아들로서 이제, 어, 네, 어, 신앙의 조상이었던 아브라함 혈통으로 이스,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이었습니다.
아, 네. 네네. 발음을 조금 <laughs> 신경 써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네네.
어, 과연 좀 궁금하긴 한데 이분들이 유튜브 채널을 개설을 하시고, 근데 제가 이제 저희가 이제 유튜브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제일 가장 큰 문제가 사실 두 가지예요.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건 이제 컨텐츠죠.
그렇습니다.
각 그 크리에이터 두 분의 이런 컨텐츠가 가능할 것 같다. 한번 이야기를 들어보면 어떤 분이 더 적합할지가 좀 나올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다윗 선생님은 일단 찬양 컨텐츠가 가능하십니다.
하실 수 있죠? 주, 주
찬양,
음, 그렇죠.
컨텐츠는 이제 찬양
예, 주 컨텐츠 이제 찬양으로 하시고 이제 수-, 이제 성경에도 수금을 또 굉장히 잘 다루셔서 그래서 이제 또 이제 그런 악기를 활용한 다양한,
그쵸, 그렇죠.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비지엠 같은 거.
네, 비지엠도 이제 혼자 직접 이제 해서, 네, 그래서 또 찬양도 굉장히 또 잘 불렀었다는 것도 알고 있고,
예.
네.
이에 맞서는 우리 노아 선생님은 무슨 컨텐츠를 할 수 있죠? 컨텐츠가 가능하신가요?
노아 선생님께서 마찬가지로 방주짓기 컨텐츠는 시간은 되게 오래 걸려요. 근데 이제 초등학생이었던 구독자가 뭐 성인이 되고 할아버지가 될 수도 있는데, 두 번째로는 이제 노아의 방주할 때, 방주할 때 이제 하나님께서 명하셔서 각 쌍의 동물들을 같이 태우게 하셨거든요. 근데 어, 그쵸, 동물 컨텐츠.
맞아요. 그 동물 컨텐츠.
요즘에 이제 구독자가 좀 나, 많이 이렇게 구독하는 컨텐츠 중에 하나가 동물들 컨텐츠가 많이 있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이제 뭐 썸네일에 뭐 오늘 아기 기린 태어나는 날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laughs> 뭐 하마가 난동부릴 때 제업한, 제업하는 법.
사람 출연하는 거.
<laughs> 살아남기 시리즈, 살아남기 시리즈.
아, 살아남기.
날아다니는 새들조차도 물에 잠길 정도로 엄청 큰 홍수였습니다.
아, 그쵸. 사십.
여기서 노아 선생님은 본인 혼자만 살아남으신 게 아니라 가족들 그리고 맡기신 동물들까지 모두 책임지고 서바이벌 하셨습니다.
아, 그쵸. 패밀리 서바이벌.
그렇습니다.
네.
이게 사실 굉장한 생존의 달인이시거든요.
홍수에서 살아남기.
그렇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뭐, 네.
어, 지금, 어, 제가 생각할 때는 이 정도면 어마어마한 컨텐츠가 될 것 같은데 네.
예.
다윗 선생님 컨텐츠가 약간 부족한 감이 있거든요. 뭐가 더 있을까요?
이제 부 컨텐츠로는 여기가 이제 사육의 주 컨텐츠라면 저는 이제 양육이 있어가지고
네. 양육이요.
어.
네, 수많은 이제 아들, 딸들을 이제 기르는 <laughs> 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압살롬 만나는 날, 예, 압살롬 이제 똥 닦아주고 어릴 때.
썰들도 굉장히 많으실 것
와, 맞습니다, 맞습니다.
음, 아, 네, 그쵸.
같은데.
제가 썰도 이제 가장 많이 풀 수 있는 게 전쟁 썰을 또 풀 수 있는데, 또 전쟁을 또 제가 이제 여러 가지 또 조사해봤는데 또 굉장히 많더라고요.
네. 아, 그쵸, 그쵸.
오.
시글락 전투, 기브온 전투, 이제 아픈 사건이지만 압살롬의 난도 <laughs> 있기는 한데. <laughs>
네, 그리고 저희도 이제 그 고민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저희
네네.
예.
채널도 이제 인트로 영상을 좀 만들어야 되는데 아직, 아직 저희가 없, 없잖아요.
아, 그쵸, 그쵸. 인트로 영상.
그래서 좀 이 인트로 영상이 이제 각자 그 유, 유튜버 크리에이터들의 독창적이고
그렇습니다.
음.
좀 그들의 이제 성향과 어떤 그런 색깔을 좀 많이 드러내주잖아요.
네네.
이제 노아 선생님 인트로는 이거입니다. 짧, 네, 이제 인트로 짧고 굵어야 되죠.
네, 노아 선생님 채널.
예. 노아 선생님이 갑자기 방주에 창문을 팍 열고 비둘기 날리십니다. 그래서 비둘기가 날아가면서 <laughs> 무지개 모양으로 반원, 무지개 반원 모양으로 날아가면은, 예,
아, 비둘기가요?
네.
아.
무지개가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고, 그리고 이제 가족들이랑 같이 하면서 옆에 뒤에 동물들 있고 이게 노아 채널 이렇게.
거기가 이제 자,
<laughs> 다른 선생님은 이렇게 좀 재능이 맞, 맞으셔서 뭔가 이렇게 뭔가 몸짓을 많이 활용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물맷돌 던지는 것도 막 나오고, 골리앗 왜 잡는 것도 좀 나오고, 전, 네, 잡는 이제 이게, 이제
음, 뭐,
네.
전쟁하는 것도 이렇게 좀 나오면서.
네, 막 카- 유튜브를 하다 보면 또 아무래도 이제 시청자들의 구독과 좋아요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사실.
예,
아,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채널을 이끌어가는 어떤 힘이 되기 때문에 그래도 각 두 분이 어떻게 이 구독과 좋아요랑 댓글 이런 것들을 늘릴 수 있는 이런 좀 그 두 분에게 좀 좋은 방법 어떤 것들이 있으실까요?
비둘기가 대표적으로 이제 노아 선생님께서 이제 역할을 맡겼던 그런 동물인데, 구독!
구독. <laughs> 예, 그렇습니다. 비둘기를 활용한 구독 하고 이제 노아 선생님께서 오셔서 좋아요라고 안 하십니다. 요즘 이게 요즘 트렌드로 유튜브 바꿔서 노아요 부탁드려요 이렇게 하면.
아,
노아요.
아, 노아요?
<laughs> 예, 그렇습니다.
예. 네, 어, 오늘 브이에스 토론은 여기까지 마치고요. 여러분들이 느끼시기에는 어, 두 분 중에 나는 이분 채널, 한 분만 채널을 구독해야 된다면 난 이분 채널을 구독하고 싶다 하시는 채널이 있다면 밑에 댓글과 이유들을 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댓글 남겨주세요.
어, 그리고 저희가 여기까지고요. 어, 정말 오늘 토론을 하면서 느낀 거는 아, 저희도 더 좋은 어, 유튜브 채널이 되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해야겠다. 아, 이런 우리한테도 좀 좋은 컨텐츠들이 있으면 시청자분들이 참 좋아하실 텐데 하는 생각과 함께 어, 꾸준히 소통과 어, 시청자들 분들의 의견에 귀를 기울여야겠다라는 좀 깨달음을 또 얻게 됩니다.
네.
네.
네, 여러분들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저희 브이에스 토론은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브이에스 토론이었습니다.